이만 원으로 인형 몇 개 뽑을 수 있을까? 남편입니다. 아내는 열한 개 뽑았는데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? 오늘은 꼭 이기고 싶거든요. 오, 시작이 좋은데요? 아내가 좋아하는 토끼 뽑아볼게요. 끌고 와야지. 세 번째? 끌당하면 되겠지. 두 개째! 귀여우니까 한 개 더 해볼게요. 여기까지만 해야지. 아내가 네 개나 뽑았던 기계인데요. 나에게도 행운이! 자꾸 자이로드롭만 태우는데요. 제발! 병아리 나와라! 휴, 귀하다. 출구통 앞을 노려보지만
Nope.
요즘 쌀알 피규어가 대세인가요? 빠른 포기. 소같이 우소소짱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. 뒤에 있는 애를 꺼내면서 앞을 밀어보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. 저긴 그냥 놓는 자리예요. 포기를 모르는 남편입니다. 그렇게 당하고도 또 소같이 우소우소짱이에요. 아내는 짱구 두 박스나 뽑던데 나는 왜 안 돼요? 제가 좋아하는 하리보예요. 이건 뽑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보세요. 이제 사천 원 남았네요. 많이 끌고 왔어요. 다른 쪽도 잡아보고 다시 출구통 쪽. 중간에 영상이 날아갔는데 두 번 더 했지만 결국 못 뽑았어요. 주디, help me! 지는 게 확실해졌어요. 마지막까지 안 도와주네요. 남편은 네 개 뽑았어요. 언제 아내를 이길 수 있을까요? 다음에도 계속됩니다.